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고무 재질은 딱딱해지고요. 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누유가 좀 발생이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노후화돼서 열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여기에 새는 거예요. 일 년에 만 킬로를 못 하시는 분들이요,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차산후 차 대표입니다.
혹시 누유가 왜 생기는 건가요?
아, 엔진오일 누유요. 엔진오일 누유 같은 경우가 엔진에 보면요, 고무 오링, 그리고 고무로 되어 있는 가스켓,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고무 재질은 딱딱해지고요. 아무리 고열 실리콘으로 해서 부착을 시켰다라고 하더라도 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누유가 좀 발생이 돼요. 누유에 대한 부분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이쪽으로 잠깐 와보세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아우디 차량이란 말이에요.
네.
이게, 이, 이게 크랭크 retainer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도 하나 들어가고 뒤에도 하나 들어가요.
음.
보시면 고무 재질이죠.
아, 네.
여기에서 이, 이 안에서 크랭크 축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음,
크랭크 축이. 크랭크 축이 뭐, 뭔지 제가 설명드렸죠.
네.
피스톤은 상하 운동을 하고 그 상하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꿔진 게 크랭크 축이에요.
네.
그래서 회전, 회전 운동으로 바꿔진다고 했잖아요. 여기에서 회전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노후화돼서 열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여기에 새는 거예요.
음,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냉각 기능도 있단 말이에요.
네.
엔진오일 교체 주기 같은 것을 늦게 되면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쳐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엔진을 내려야지만 작업이 가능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어, 전 크랭크 retainer 교체하고 뒤에 크랭크 retainer 교체하고 타이밍 케이스가 이게 타이밍 체인 뒤에 있는 방식이거든요. 뒤에 있는 그 이쪽 실링 작업을 다 해서 지금 장착을 다 해놓은 상태여 가지고 보이진 않아요.
네.
그냥 이런 상황이고, 이 차 누유 작업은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팔 기통짜리 엔진이에요. 팔 기통짜리 엔진인데 엔진을 교체할 때 이게 지금 cam adjuster잖아요. 이게 cam adjuster죠.
네.
예? 이게 여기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요.
아,
이게 중고차 성능 보증으로 cam adjuster가 된단 말이에요. 이쪽에 두 개를 다 교체를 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나가면 이쪽에 나가요. 이쪽은 잘 안 나가거든요. 뱅크 원 쪽에 cam adjuster 두 개 교체하고 성능 보증으로 가능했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여기에다가 실리콘 처리를 해가지고 이쪽에 지금 실리콘 보이시죠? 이런 거.
아, 예.
그렇죠. 너무 많이 바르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적당히 발라야 돼요. 고열 실리콘이에요. 이걸 또 저렴한 걸로 사용하게 되면은 또 금방 새버려요. 그래서 저희는 대부분 이런 그 실리콘을 고열 실리콘을 사용한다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고출력 차여가지고 어 실제로 정품밖에 나오질 않아요. cam adjust 두 개 하게 되면 거의 삼백만 원 돈이에요. 다행스럽게 이 차 같은 경우는 유튜브 하시는 딜러 분께서 영상을 촬영을 하시고 그걸 믿고 고객님이 매입을 하신 거예요. 근데 차를 한 번도 몰아보지 않으셨어요. 저희 쪽으로 탁송으로 차산후 검진을 보내셔가지고 성능 접수를 해서 저희가 이제 점검을 하고 고객님이 여기서 작업을 원하셔가지고 차주분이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 다 촬영을 해가지고 그것을 보고 믿음이 가서 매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그 영상까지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했다라고. 근데 언더커버를 분해를 안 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참고적으로 딜러분들이 아무리 중고차를 매매업을 하고 계시지만 그냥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능지만 보고 차가 괜찮다라고 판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걸 검진을 안 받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성능 보증 되는 것과 안 되는 것까지 합쳐서 지금 거의 천백만 원 나와요.
와.
보험사에서 이것도 이제 실사가 나왔어요. 견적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백 좀 넘게 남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담당자가 이제 저희가 이제 보험사 성능 보증으로 저희는 정비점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험사에서 인정을 안 해서 그러면 조사를 나온다라는 거예요. 나오셔라. 저랑 같이 봤어요. 근데 제가 견적 낸 게 저렴하대요. 대표님 무조건 해주세요 해서 저희 정비팀에서 하고 있는데, 근데 만약 이걸 발견을 못했으면 고객님이 다, 고객님이 다 부담하셔야 되는 상황이었겠죠.
뭐 사고가 나거나
지금 방금 전에 보셨던 아우디 같은 경우는 견적이 그즘 삼백 가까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저희가 많이 봐요. 꼭 꼼꼼하게 점검을 다 하셔야 돼요. 내연기관 자체가 폭발 압력으로 인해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엔진의 열이 계속 올라가요. 주행을 하게 되면은 냉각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잖아요. 공냉식, 그리고 어, 강제 순환 방식. 강제 순환 방식은 대부분 고객님들이 항상 들어보셨던 워터 펌프. 이게 강제 순환 방식이란 말이에요. 공냉식은 고속주행을 해야 공냉이 될 거 아니에요. 시내 주행만 해가지고 공냉이 안 돼요. 고속주행 하시는 분들은 좀 나아요. 그래서 엔진오일을 또 교체를 너무 또 안 하시게 되면 그래도 새게 돼요. 왜냐면은 그 엔진오일 성분 자체에서 냉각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 기능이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좀 오래되다 보면은. 그래서 누유가 좀 발생이 돼요.
장거리 운행을 보통 못 하시니까 차가 금방 누유가 뭐 진행이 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건, 건 거죠.
그렇죠. 시내 주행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되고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그 검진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 고객님들이 대부분 일 년에 만 킬로를 못 하시는 분들이요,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지 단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그리고 그 차가 몇 년식인지, 중고차가 몇 킬로대 구입하신 그 키로수, 이런 거에 따라서 관리 방법이 다 달라요. 일반적으로 공도를 주행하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을 세 번 교체할 때 한 번씩 교체하는 걸 추천드려요. 플러싱해서 잔유 제거하고 엔진오일 교체하는 것을. 그러면 엔진오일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구십 퍼센트 넘게 교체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엔진오일 교체 방법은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 년에 만 킬로 안 타는 차량들의 엔진오일 교환 키로수, 그리고 일 년에 만 킬로 이상 타는 사람들의 교환 키로수, 그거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면은 그 중고차 구매할 때 고객들이 이제 누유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단 뭐 요즘에 언더커버가 다 씌워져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리고 위에 보면은 본네트를 열게 되면은 디자인 커버가 씌워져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고객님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디자인 커버가 볼트로 체결되어 있는 방식보다는 요즘에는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손으로 당기면 빠져요. 그래서 그런 방식의 디자인 커버가 있다라면 본네트를 여시고 디자인 커버를 분해를 하셔가지고 핸드폰 같은 경우로 후레쉬를 작동시키셔가지고 고객님들이 기름 기운 정도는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로커 커버라든가 그쪽 주변, 그, 그 아래 부분, 그 아래가 이제 헤드가, 헤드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프론트 케이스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거기에서 프론트 케이스에 가스켓 본드가 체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유심히 보시게 되면 고객님들이 눈으로 딱 보이실 거예요. 뭐 네이버라든가 유튜브 검색하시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고객님들이 직접 확인이 가능하세요. 근데 하부는 볼 수가 없잖아요. 하부 같은 경우는 실적으로 저희 차산후에 오시게 되면 누유에 대한 부분은 성능 보증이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산후에 오시게 되면 저희가 서비스 받을 수 있게끔 이제 저희가 안내를 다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하부를 볼 수 없다 보니 그 차들이 중고차 매장에 가면 오랫동안 그 서 있잖아요. 그러면 주차장 바닥을 한번 봐보세요. 이게 언더커버예요. 언더커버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누유가 돼서 성능 보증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뭔가 좀 반짝반짝 거리죠. 약간 뭐가 좀 축축하게 묻어있는 뭐 부분들이 보이죠.
아,
네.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보셔야 돼요.
아,
그 정도만 해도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누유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미세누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을 일반 고객님들이 확인을 못 하시니까, 네.
그 부분까지는 좀 힘들죠.
저 같으면 무조건 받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고객님들도 저희가 그 엔진오일 같은 경우 수명 테스트까지 다 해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필요한 지출을 그 하지 않게끔 저희가 수명 테스트 다 해드리니까 꼭 그 점검 받는 걸 저희가 권유드리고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지출 비용이 요즘에 수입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국산차도 저렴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비싸요. 그런 지출 비용을 좀 저희가 줄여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차산에 오셔가지고 점검 받으시는 걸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